우리가 세상에 살면서 정말 잊지 말아야 되고 그래서 항상 강조해야 될 것이 있는데, 하나님 그분은 전능하신 분이시다. 하나님 그분은 나의 아빠 아버지가 되신다. 그래서 주님과 함께하면 만사형통이다. 못 이룰 것이 없다. 이건 암만 이야기를 해도 수십 번, 아니 수백 번, 수천 번, 수만 번 강조해도 부족함이 없습니다. 이 하나님, 우리의 하나님이십니다. 늘 그 하나님과 손잡고 주님과 함께 살아가시는 저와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다시 한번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근데 왜 주님과 함께 하지 못한다고요? 그래서 주님과 함께 하기 위해서 우리들에게 필요한 것이 있다고 하는 것을 지난주에 말씀드렸습니다. 우리 주님 앞에 나아갈 때에 먼저 베델이라고 하는 언약을 붙잡고 베델로 나아가기를 하나님과 약속했는데 그 약속을 잊어버리지 말고 하나님의 언약 가운데 말씀 가운데 거해야 된다. 그런데 그 약속으로 나아갈 때에 해야 할 일이 있는데 그건 뭐라고요? 우상을 버려야 된다. 내 욕심, 하나님보다 먼저 우리의 마음을 쏟으려고 하는 그런 욕심들, 그것을 다 상수리 나무 밑에 묻어버리고 우상을 묻어버리고 그리고 나아가야 우리가 주님과 함께한다. 하나님께서 우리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기를 거절하시는 이유가 없습니다. 그런데 거절당할 때 그 이유가 뭐라고요? 하나님을 친정 아버지로 인정해 주지 않기 때문에 그래요. 하나님 거룩하신데 우리가 거룩한 주님의 자녀로 서지 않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받아주시지 못하는 것이죠. 예. 그래서 지난 주 말씀에는 야곱이 베델로 나갈 때 하나님과 함께 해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문제가 생깁니다. 그때에 한 가지 우상을 버리고 나아가야 한다. 그것이 곧 우리의 삶 가운데 회개하는 것이다. 회개란 내 욕심이 먼저 가는 것들을 다 버리고 하나님을 중심으로 하는 것이다. 그런 말씀들을 드렸습니다. 오늘 말씀 또 한 가지가 있는데 계속적으로 반복되는 것 중에서 특별히 할례를 통해서 하나님의 언약을 붙잡는 것이 중요하다. 하나님의 언약을 붙잡고 나아가야 하는데 그때 우리의 삶이 회개해야 한다. 우상을 버려야 된다. 이런 이야기죠. 그래서 아마 순서적으로는 바뀌었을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두 말씀이 서로 떼어 놓을래야 놓을 수 없는 그런 말씀이다라고 하는 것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이 할례의 시작은 어디서부터 시작이 되냐면 아브라함에서부터 시작됩니다. 아브라함이 누굽니까? 75세에 그 갈대아 우르의 땅에서, 그 우상이 팽배한 그 땅에서 여호와 하나님을 그럼에도 불구하고 의지했던 자였습니다. 그에게 하나님께서 이 본토 친척 아비의 집을 떠나라, 이 갈대아 우르를 떠나라. 그래서 그 말씀을 듣고 내가 네게 지시할 땅으로 가라 하시는 그 말씀을 의지하고, 그래서 하란 땅에 갔다가 하란 땅에서 그 아버지가 죽자 그래서 가나안 땅으로 나아갔던 그런 말씀에 순종하는 그러한 아들이었습니다. 그런데 내가 너에게 아들을 주겠다. 그래서 하늘의 별들처럼 바닷가의 모래알처럼 수많은 자식들을, 후손들을 허락하겠다라고 했는데 그 아내로부터 사라로부터 자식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사라가 하갈, 그의 몸종을 아브라함에게 붙여줘서 난 아들이 이스마엘이었습니다. 그랬을 때에 이 이스마엘과 함께 지내면서 이 아브라함이 하나님과의 약속을 잃어버릴 즈음에 13살 되었을 때, 틴에이저가 되었을 때에 드디어 말썽을 부리기 시작했는지 모르죠. 그때 다시 한번 하나님 앞에 음성을 듣게 됩니다. 아브라함의 마음속에 정말 그 많은 고민이 있을 때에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데, 똑같은 내가 너에게서 이렇게 모래알처럼 별들처럼 많은 후손을 주시겠다는 약속을 다시 한번 언약을 그에게 해주고 나서 할례를 명하십니다. 그래서 처음 할례가 창세기 17장에 나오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자, 그래서 이 언약, 이 할례라고 하는 것은 주님께서 처음부터 해주신 그 언약에 근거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되는 것이죠. 네가 할례를 통해서 내가 너와 언약했다라고 하는 것, 그리고 자식에게 관한 그런 남자의 그 뭐라고 할까요? 성기라고 할까요? 아니면 그 남자의 그 생명의 선이라고 할까요? 그것에 표를 주어서 하나님과 약속한 그 생명을, 너의 자식을 주겠다라고 하는 그 언약을 할례를 통해서 그렇게 약속을 해주는 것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에게 있어 할례라고 하는 의미는 언약을 다시 한번 확인시켜주는 그런 의미로 시작되었다라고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 할례가 모세의 일에도 역시 관여하는 것을 보게 되는 것인데, 모세는 사실 할례를 받았습니다. 그렇죠? 애굽에서 나와서 8일 만에 할례를 그렇게 받는데, 그래서 할례를 그렇게 행한 것을 보게 되죠.
그 나일강가의 갈대 상자에 그를 집어넣었을 때 그 바로의 그 공주가 그 아이를 봤을 때 이는 히브리인이거늘 하고 그렇게 기록한 그 말씀 가운데 보면 히브리인인 것을 어떻게 알았습니까? 그가 할례를 받았기 때문에 안 것입니다. 그런데도 기른 것이죠. 어쨌든 그런데 출애굽기에 보면은 할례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 모세를 죽이려고 했던 그 사건이 기록되어 있는 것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할례 때문에 모세가 죽을 뻔했던 일은 그가 할례를 받지 않았기 때문이 아니라 그 아들 게르솜이 할례를 받지 않았기 때문에 그런 일이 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빨리 그 십보라가 모세의 부인이 십보라였나요? 네, 잘하네. <laughs> 그가 칼을 취해서 그 아들 게르솜의 양피를 비워서 모세에게 던져주면서 당신은 나에게 피의 남편이다 라고 하는 그런 말을 썼습니다. 왜 이런 일이 있었을까라고 할 때 많은 성경 해석자들이 이야기를 합니다. 이 십보라라고 하는 여인은 이방 여인으로서 할례를 알지 못했다. 그리고 할례에 대한 중요성을 몰랐다. 또는 아들이 그 아픔을 당하는 것을 싫어서 하지 않았다 등등의 여러 가지 이유를 댑니다. 어쨌든 그 아들 게르솜이 할례를 받지 않은 것 때문에 모세가 죽음을 당할 뻔했습니다. 그 정도로 할례라고 하는 것은 믿음의 사람들에게 중요한 것이었습니다. 자, 다시 한번 아브라함에 살짝 넘어갑니다. 아브라함에게 왜 할례를 허락해 명했다고요? 언약의 표징으로. 야, 그렇다고 하면 여기에서 왜 게르솜에게는 그 할례를 하지 않아서 모세가 죽임을 당할 뻔했습니까? 언약을 직접 다시 상기시켜서 언약의 중요성을 여기서 강조하기 위하여 이런 일들이 벌어졌음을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실 그래서 이런 모든 말씀 가운데 보면 이 할례는 하나님께서 언약을 주시고 그 언약의 표징으로 그렇게 주신 것이 바로 이 할례다. 그래서 할례, 그것의 가장 큰 뜻은 언약이다. 이렇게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너는 내 백성이다 라고 하는 인치심을 주시는 하나님께서 주시는 주권적인 약속이다 라고 하는 그러한 이야기인 것이죠. 그래서 그 할례를 우리가 찾아보면은요, 할례에 대한 성경의 많은 내용 중에 우리가 조금 눈여겨봐야 할 것이 있는데, 레위기서 19장에 보면은요, 과실을 심거든 과실에게도 할례를 해라 라고 하는 그런 말씀이 나옵니다. 과실에게 무슨 어떻게 할례를 줘? 그렇게 할 수가 없는데. 그런데 할례의 방법을 가르쳐 주는데 심어서 3년 동안은 그 열매를 먹지 말아라. 4년째 되는 때 그 열매를 하나님께 몽땅 드려라. 그리고 5년 때부터 먹어라. 이것이 그 과목에 대한 할례니라. 이렇게 말씀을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좀 어려운 일일 수 있습니다. 3년 동안 나는 과실을 먹지 못한다. 4년째 나는 것은 하나님께 몽땅 드린다. 이것이 얼마나 힘든 기다림에, 5년까지 기다림에 그런 힘든 일인지 모르겠습니다만, 그런데 그 일 속에서 하나님께서 무엇을 가르쳐 주시려고 하시냐 하면 이 세상의 모든 생사화복을 주장하는 것, 풍성한 과일을, 풍성한 수확을 허락하시는 분은 나다. 하나님, 나 자신이다 라고 하는 것을 가르쳐주는 언약의 표징이었습니다. 그래서 사람의 몸뿐만 아니라 과실에게도 할례를 말씀해주고 있는 것을 보게 되는 거죠. 하나님이 하신다. 이 하나님이 하신다라고 하는 언약을 믿는 그 표로 하는 것이 할례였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오늘 본문의 말씀으로 이제는 할례를 전 이해를 잘하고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이 말씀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하나님께서 요단강을 갈라지게 하시고, 그래서 그 요단강을 건너서 요단강을 건너 이 가나안 땅의 제일 초성이고 아주 강대한 성인 여리고성을 만나게 됩니다. 그래서 그 여리고성을 함락하기 전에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에게 명하신, 그래서 이스라엘에게 명하신 명령이 떨어지는데 그 명령이 뭡니까? 할례를 행하라 하는 이야기입니다. <clears throat> 참 이거 얼마나 우리 인간적인 생각을 가지고 합리적인 생각을 가지고 하면은 엉터리 같은 하나님의 명령인지 모릅니다. 이제 전쟁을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그렇죠. 군사들을 정비하고 군비를 정비하고 전략을 짜고, 그렇죠? 그냥 그 함락할 수 있는 훈련을 하고 사다리를 하고 1대가 올라가고 2대가 받치고 또 밖에서는 화살 쏘고 뭐 이렇게 전략을 써야 할 때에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하시는 말씀이 뭐예요? 정말로 어리석게도 할례를 행하라는 거예요. 이 할례가 뭡니까? 남자들의 양피를 베는 겁니다. 그게 얼마나 고통스러운 일인지 몰라요. 그래서 세겜 땅에서 그 야곱의 딸 디나가 하몰의 그 아들 세겜에게 강간당했을 때에 그 아들들이 시몬과 레위가 꾀를 낸 것이 무엇입니까? 그렇게 통혼하자라고 얘기할 때 통혼합시다. 하지만 우리는 할례 없는 사람들과는 결혼하지 않습니다 라고 하면서 할례를 요청을 하고, 그래서 할례를 받았을 때 그것 때문에 사람들이, 남자들이 힘들어서 있을 때 다 가서 죽이지 않습니까? 그렇게 남자들에게 특별히 전쟁을 앞에 놔둔 그러한 장정들에게, 군인들에게 정말로 어려운 일이 그 할례인 것입니다. 그건 해서는 안 되는 거예요. 열애시켜야 되는 일이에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할례를 그들에게 행하라고 명하신 것이 얼마나 신기한 일인지 모르는 것입니다. 이 말씀 우리가 쉽게 아주 한마디로 금방 우리는 알 수가, 왜 하나님께서 이 명령을 하시냐면 역대하에서 말씀하신 것처럼 전쟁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다. 이 전쟁은 내가 하는 것이다. 내가 너희들에게 한 언약, 아브라함에게 했던 언약처럼, 그래서 그 언약처럼 너희들이 애굽 땅에 있었지만 60만 대군이나 되는, 60만 대군은 장정만 그렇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뿐만 아니라 어린아이와 그 부녀자까지 합치면 200만이 넘고, 그래서 광야에서도 더 많이 그 숫자가 늘었을 텐데, 그렇게 풍부하게 해서 나오게 하신 하나님, 약속을 이루신 하나님이 가나안 땅에서 다시 그 너희들의 땅이 되게끔 하리라 한 아브라함에게 한 언약, 그걸 내가 지킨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언약을 다시 한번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상기시키려고 하는 뜻이 그 할례에 있는 것입니다. 사실 오늘 봉독한 말씀 가운데 보면 왜 할례를 해야 하는지를 또 말씀하고 있는데, 그 뭐냐면 애굽에 있을 때는 어쨌든 거기서 기거하며 살았기 때문에 낳은 지 8일 만에 다 할례를 행했습니다만, 그러나 그들이 나와서 20세 이상 된 장정들은 가데스바네아에서의 사건 이후로 다 죽었지 않습니까? 여호수아와 갈렙 빼고 말이죠. 그래서 새로 광야에서 난 아이들은 할례를 받지 못한 거예요. 늘 이동을 해야 했었기 때문에. 그것이 오늘 성경에서 가르쳐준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동안 할례를 받지 못한 이유였습니다. 그런데 이 즈음에 하나님께서 이 전쟁의 긴박한 상황 가운데 할례를 명하시는 거예요. 왜 그랬을까요? 새로운 세대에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다시 한번 중요한 것을 강조하기 위함이었습니다. 그게 뭐예요? 하나님이 함께 하신단다. 주님과 함께하면 된단다 라고 하는 것을 일깨워주기 위해서 아브라함에게 주신 그 언약을 다시 한번 일깨워주기 위하여 그 할례를 명한 것입니다. 두고 봐라. 내가 약속한 것처럼 이런 모든 것들이 있는 것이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마치 역대하 20장 15절에서 여호사밧 왕 때에 이 암몬과 모압 자손들이 그리고 마온 사람 몇 족속들이 올라와서 전쟁을 할 때 두려움에 떨고 있을 때에 이 여호사밧 왕이 금식을 선포하고 기도를 선포하죠. 그때 레위 자손 중에 하나인 야시엘이라고 하는 사람에게 하나님의 음성이 떨어지지 않습니까? 전쟁은 내게 속한 것이다. 하나님께 속한 것이니 전쟁을 니네들이 하는 게 아니다. 내가 하는 것이다. 말씀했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 말을 선포하고 나서 찬송하며 나갈 때 어떤 일이 벌어졌습니까? 암몬과 모압 자손들이 지네들끼리 싸워서 전멸당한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한 게 아니에요. 전쟁이 누구한테 있다고요? 하나님께 있다. 이 말씀이 생각이 되는 거예요. 그렇죠? 왜 할례를 명하셨습니까? 전쟁은 니네들이 하는 게 아니야. 내가 하는 거야. 그게 내 약속이야. 야, 인생들아, 너희들이 인생을 살아가면서 전쟁을 니네들이 하는 것 같이 맨 땅에 헤딩하면서 내가 이거 했다고 자랑하면서 그렇게 하는 것 같지? 내가 허락하지 않으면 안 돼. 안 돼. 이렇게 가르쳐 주는 겁니다. 어떤 분이 목회하시면서 한 간증을 보니까 고등학교 다닐 때 애들이 고3 되면은 공부한다고 교회를 안 나오잖아요. 그런데 이제 어떤 애가 공부한다고 교회도 안 나오고 그래서 서울대를 갔어요. 서울대 법대를 갔어요. 그래가지고 아주 자랑스럽게 얘기를 했죠. 에이, 쟤네들은 주일날 그냥 뭐 학원도 안 가고 그냥 공부도 안 하고 교회만 가더니 다 저렇게 하류대학에 갔는데 우리 아이는 서울대 갔다고 아주 뽐내면서 그렇게 그분이 교회의 권사인지 장로인지 모르겠어요. 그 부모님들이 그렇게 뽐내면서 자랑했어요. 웬걸요? 2학년 때 물에 빠져가지고 죽었어요. 네. 뭐 이건 아주 극단적인 예지만 글쎄 우리 사람들이요 아무리 그렇게 한다 할지라도 사실 주일날 와서 예배 드렸다고 서울대 못 가는 거 아니죠. 그 갈 수도 있고 못 갈 수도 있어요. 그러나 모든 인생 전체를 놓고 보면요, 여호와 하나님께서 관여하지 않은 인생은요 실패할 수밖에 없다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그거 부러워할 거 하나도 없습니다. 부러워할 거 하나도 없어요. 예. 자, 이렇게 전쟁은 여호와께 속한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을 할례를 통하여 그 언약을 다시 한번 주지시켜 주시는 그 작업이 할례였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우리가 하나님과 함께하면 하나님이 승리합니다. 자, 그러기 위해서 우리가 해야 할 것이 뭐예요? 할례하는 겁니다. 할례가 뭐라고요? 하나님의 그 언약을 붙잡는 거예요. 우리가 어떠한 구렁텅이에 있고 어떠한 고난 가운데 있고 어떤 고민 가운데 있다 할지라도 그 속에서도 하나님은 나를 안 버린다고 했어.
이 전쟁은 내가 싸우는 거 아니야. 하나님이 싸우는 거야. 그래서 다시 한번 우리 마음 가운데 할례를 하는 겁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할례를 잘못 오해했어요. 그 할례를 어떻게 오해했어요? 자기네들이 선민이라고 하는 선민의 표로 오해를 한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바울 사도와 같은 분들을 통해서 이방인들에게 주의 복음이 증거되고 교회가 생기기 시작했어요. 그래가지고 큰 문제가 생겼어요. 유대인들이 그 이방인 기독교인들이 또 예수님을 믿는다라고 하는데 그래서 구원받는 게 아니다. 니네들 할례 받아야 된다. 그래서 이방인들에게 할례를 요청을 한 거예요. 이것 때문에 예루살렘 회의, 제1차 종교회의죠. 교회 회의가 예루살렘에서 있게 되었는데 그때 바울과 바나바와 같은 사람들이 거기 가서 이방인에게 기독인들이 되도록 하나님께서 다 예수님 믿어서 구원에 이르도록 나가게 했는데 그들에게도 할례를 행해야 됩니까? 라고 하는 것들 때문에 이제 많은 그 사도들과 함께 토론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할례는 받을 필요가 없다. 목매달아 죽은 그런 짐승이라든가 그리고 피째 먹지 마는 것도 음탕한 것들을 버리는 것 이런 것들 몇 가지만 지정해주고 할례는 소용이 없다. 그것 때문에 구원받는 것은 아니다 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우리는 할례 받았기 때문에 구원받았어. 우리는 할례 받았기 때문에 선민이야. 그건 틀린 이야기다. 이렇게 규정을 짓고 있는 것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할례는 그래서 마음의 할례, 육비의 할례라고 하는 그런 말로 가르쳐주는 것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그 할례라고 하는 것은 뭐예요? 언약을 믿는 믿음, 그것을 갖는 표징, 이것이 할례라고 하는 거예요. 우리 하나님께서만이 우리를 구원하신다. 그리스도 예수님만이 우리의 구원이 되신다라고 하는 것을 믿는 그런 마음속에 그 언약에 대한 확증, 이것이 할례라고 가르쳐주는 것을 우리는 뚜렷이 알게 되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에게 왜 할례를 주었어요? 그에게 언약해 준 다음에 할례를 해 주신 것이죠. 아브라함이 할례를 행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를 구원해 주시고 그 후손에게 축복해 주신 것이 아니라 먼저 하나님께서 축복해 주시고 언약해 주셨기 때문에 할례를 표징으로 주신 거예요. 이렇게 하시면서 나가게 된 겁니다. 자, 이제 우리는 말씀을 이제 종합할 수가 있습니다. 두 가지예요. 먼저 우리가 하나님과 함께 사는 것이 축복된 삶인 것 우리는 잊지 말아야 합니다.
아멘.
주님과 함께 해야 합니다. 그런데 주님과 함께 하려면 뭐부터 해야 돼요?
아멘.
베델로 올라가는 일부터 해야 되는 거예요. 우리의 심령에 할례를 붙잡는, 할례를 하는 것부터 시작하는 거예요. 그 할례란 뭐예요? 언약을 붙잡는 거예요.
아멘.
우리에게 독생자 예수님까지 보내주시는 하나님, 그렇게 사랑해 주셨다고 하겠다고 하는 하나님, 나의 어떤 죄악이라도 사해 주겠다고 한 하나님, 그래서 어떤 일이 있다 할지라도 베델로 올라가라, 그 가운데 나가기만 하면, 그 언약을 붙잡기만 하면 나를 살려주신다고 하는, 회복시켜 주신다고 하시는 하나님, 그 말씀을 듣고 그 언약을 붙잡고 나아가는 그 할례가 중요한 거예요.
아멘.
그리고 그것을 나갈 때 어떻게 나간다고요? 세례받아야 하는 거죠. 세례가 뭐예요? 곧 우리의 모든 것을 주님 앞에 다 내려놓고, 그죠? 우리의 우상을 다 내려놓고 죄를 회개하고 주님 앞에 깨끗하게 서면, 그러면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는 것이죠. 아니, 늘 함께 하시는데 주님께서 우리와 함께 역사하실 수 있도록 그렇게 해주시는 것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아멘.
하나님의 약속을 분명히 믿고 우리의 삶 가운데 가장 중요한 것이 할례인 것을 알아서 우리 주님과의 언약을 붙잡고, 그래서 마음속에 우리 주님보다 먼저 가는 우상들을 다 버리고 주님과 함께 나아가기 때문에 어떠한 일에서든지 승리하시는 저와 우리 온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님과 함께하는 것이 세상 사람들이 이야기하는 진정한 성공의 비결입니다. 다른 것 없습니다. 전쟁은 여호와께 속한 것입니다.
아멘.
다윗이 소년으로서 골리앗과 싸울 때에도 그 하나님을 붙들고 나가 승리했습니다.
아멘.
여호사밧 왕 때에 수많은 군사가 쳐들어와도 야하시엘을 통해서 말씀하신 것처럼 전쟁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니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아멘.
그 언약이 가장 중요합니다.
아멘.
베델로 올라가 단을 쌓을 것입니다 약속했던 그 약속을 지키지 못했던 야곱의 일에는 엄청난 일들이 벌어지고 모든 일들이 다 막히고 말았습니다. 그때서야 언약을 생각했던 야곱, 그래서 모든 것을 묻고 나갔던 것처럼 우리도 언약을 먼저 생각하며 주님 앞에 나아갈 생각을 갖고 나가야겠습니다. 이제 나아갈 때에 회개하는 그런 심령으로 늘 깨끗하게 하시고, 먼저 주님보다 앞서 섰던 모든 우상들을 다 내어놓고, 그것이 돈이든 그것이 자식들이든 그것이 어떤 다른 세상의 명예와 권세든 다 주님 앞에 내어 묻고 나가는 저희들 되어서 주님과 함께 승리하며 살아가는 남은 여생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끝내 하나님께서 그 여리고성을 와르르 무너뜨리신 것처럼 우리 인생의 모든 장벽이 다 무너지게 하시고 주님의 복을 누리는 귀한 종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주님의 언약의 마지막 보루인 영원한 생명 천국에 이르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